안녕하세요, 시롤입니다. 오늘 소개할 게임은 엘리멘타의 실버팰리스입니다. 빅토리아 시대 대도시 실버니아를 배경으로 한 언리얼 엔진 5 기반 오픈월드 게임이에요. 트레일러가 깜짝 공개됐을 때부터 훌륭한 그래픽으로 많은 서브컬처 게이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낭만 가득한 스팀펑크와 동화, 탐정과 추리라는 콘셉트까지 기대를 안 할 수가 없었는데요. 13일부터 18일까지 첫 closed beta test인 동일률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버팰리스, 과연 트레일러만큼 기깔나게 나왔는지 직접 체험해봤어요. 실버팰리스는 서브컬처 추리 오픈월드 액션 RPG라는 장르명에서 알 수 있다시피 추리와 오픈월드 그리고 액션이 주가 되는 게임이에요. 모종의 사건으로 실버니아를 떠났던 탐정이 한 통의 연락을 받고 실버니아로 다시 복귀하며 벌어지는 일들을 담아냈어요. 탐정은 동생이 죽고 이 도시를 떠나게 만들었던 3년 전의 그 사건을 여전히 추적하고 있죠. 3년 만에 복귀한 실버니아는 겉으로는 평화롭고 화려해 보이지만 늑대인간과 갱단이 날뛰고 어둠 속에서 음모가 꽃피고 있는데요. 탐정은 알고 지내던 로른 경감에게 잿더미 사건의 의뢰를 받고 이를 수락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메인 스토리는 탐정이 벌이는 사건 조사 및 추리 중심으로 흘러갑니다. 오픈월드 게임이다 보니 도시 곳곳을 와이어 타고 올라가거나 탈 것을 타고 비행하거나 할 수 있고요. 자잘하게 부동산에 투자해서 수익을 올리거나 하는 콘텐츠도 있었습니다. 그래픽은 언리얼 엔진 5 게임답게 배경부터 시작해서 캐릭터 모델링까지 그야말로 눈이 즐거워요. 트레일러 표지 사기 전혀 아니었고요. 일러스트도 그렇지만 인게임 모델링이 정말 섬세하고 예쁩니다. 요즘 게임들의 카툰 렌더링보다는 일러스트를 그대로 옮긴 것처럼 화려한 느낌이에요. 주인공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캐릭터 디자인도 정말 좋았어요. 특히 주인공인 탐정 디자인을 엄청 공들인 것 같더라고요. 빅토리아풍 스팀펑크 분위기랑 찰떡같이 어울려요. 연출도 준수했고 언리얼 엔진 5 기반이라 걱정했는데 최적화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트레일러에서 머리카락이 너무 자유분방하게 움직인다는 의견이 있었는데 아마 수정이 반영된 것 같아요. 움직임도 매끄러웠습니다. 플레이하다 보면 동화책 삽화나 팝업북 같은 일러스트도 나오는데 게임 분위기와 잘 어울렸습니다. 전 소싯적 검은 방이니 회색 도시니 최근 베리드 스타즈까지 수일배 게임을 아주 재밌게 했어서 이 게임의 추리 요소에 기대가 컸는데요. 아쉽게도 추리물이라는 분위기만 내고 싶었는지 생각보다 슴슴합니다. 시스템 자체는 우리가 익히 아는 추리 게임들 요소를 많이 차용해서 익숙해요. 증거와 증언을 수집하고 상황판에서 수집한 단서들을 정리하고 단서가 다 모이면 이제 사건의 진상을 밝혀내죠. 사건을 재현하고 진상을 밝혀내는 심상공간 연출도 괜찮았고요. 근데 추리 자체는 플레이어가 딱히 건드릴 거 없이 탐정이 알아서 진행합니다.
자동사냥처럼 저는 뭐 하지도 않았는데 탐정이 이건 이렇군, 저건 저렇군, 결론 이거야 이러더니 추리가 종료되더라고요. 플레이어가 약간 추리 목격자가 된 느낌? 물론 서브컬처 게임이니만큼 너무 깊게 들어가면 진입장벽이 높아지겠지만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누가 범인인지 초장부터 너무 빤하게 보여서 그 점이 좀 아쉬웠습니다. 사실 범인의 정체에 대해서는 트레일러에서도 대놓고 말해주는 수준이기는 해요. 전투는 타격감이 엄청난 건 아니었고 무난한 편이에요. 캐릭터와 전용 광추 같은 장착 아이템이 있고 리액터라는 추가 장착 옵션이 있습니다. 캐릭터는 히어로, 가디언, Witness 이렇게 3개 직업군으로 나눠져 있고 각각 딜러, 탱커, 힐러 역할이에요. 히어로 캐릭터인 탐정과 신데렐라, 알프 모두 총기를 주력으로 사용하는데요. 역시 스팀펑크라 총이 진짜인 세계관인가 싶었네요. 명조나 젠레스 존 제로처럼 패링 타이밍을 노란색으로 표시해주는 건 좋았습니다. 사실 숙련된 액션 게임 유저가 아니면 모션 보고 바로바로 캐치하기 어렵긴 하니까요. 저 같은 망손들도 패링 타이밍 맞춰 잘 누르면 꽤 멋들어진 장면이 나오는 건 마음에 들었어요. 전투 연출 같은 건 공들여서 잘 만든 것 같았는데요. 다만 실제 플레이에서는 약간 껄쩍지근하게 미묘하게 불편한 지점이 있었습니다. 일단 패링과 회피가 같은 키에 배정돼 있어서 패링하려다 회피하게 되는 게 좀 아쉬웠고요. 전투 튜토리얼이 아주 잠깐 나오긴 하는데 거의 알려주는 게 없는 수준이고 신데렐라랑 치고받고 하느라 정신이 없어서요. 명조 변주 스킬 같은 교체 스킬 기습기가 있는데 어떤 기준으로 활성화되는지 어떻게 쓰면 좋은지 가이드라인이 전혀 없더라고요. 나중에야 하단에 있는 노란색 삼각형이 기습기 게이지라는 걸 알았습니다. 전투 중 제일 심각한 건 시점이었는데요. 이 게임은 타깃 고정 기능이 없어가지고 시점이 되게 불편했어요. 플레이하다 보면 공중전하는 몬스터가 나오는데 보통 고정된 타깃을 시점이 자동으로 쫓아가곤 하잖아요. 그게 없다 보니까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비행 몬스터 상대할 때 진짜 많이 괴로웠습니다. 시야 zoom in이나 줌 아웃 기능도 없다 보니까 마우스 휙휙 돌려가면서 플레이해야 하거든요. 편의성은 확실히 CBT라 그런지 좀 부족합니다. 실버니아가 엄청나게 넓은 도시인데도 텔레포트 기능이 하나도 없어요. 아무리 도시 내에서 탈 것을 탈 수 있다지만 걸어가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불편했고요. 필드 탐색을 LS grab으로만 해야 되는 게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그랩 조작이 클릭을 꾹 눌러야 하다 보니 손가락도 피곤하고 귀찮기도 했습니다. 경험치나 돌파 재료 등 반복 파밍이 필요한 던전에 배수 플레이나 소탕 기능이 없는 것도 거슬렸어요. PC 클라이언트로 해도 피로도가 꽤 있었는데 모바일로 이걸 한다고 생각하니까 눈앞이 깜깜해졌습니다. 아마 정식 출시 때는 개선되리라 믿어요.
실버팰리스 확실히 기대되는 신작이었습니다. 무엇보다 그래픽 하나는 진짜 기깔나게 잘 뽑혀서 플레이하는 내내 눈호강하느라 즐거웠어요. 전투나 편의성 등 다듬어야 할 부분도 있지만 이번이 첫 CBT인 만큼 잘 보완해서 개발하면 멋진 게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상 시롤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